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이왕.
준왕.
<laughs>
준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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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왕!
좀 조용히 할래요?
네.
준우왕, 준이왕, 크로스. 안녕하세요.
준준 우이 클로스 우이.
뭐 소리야?
준왕! 준이야! 그러니까 우이지.
아니지, 준준.
아, 왜?
알았어요.
우이 클래스.
그래, 우이 클라스? 자, 오늘은 점프맵과 dropper가 함께 있는 대규모 점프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쉽지, 요거.
시작! 아! 죽을 뻔.
뭐야 이거? 점프맵? 오케이, 야, 이거 완전 높아.
내가 잘못했어, 실수했어.
아니, 님부터 가요, 님부터.
그러니까 좀 양보 좀 해라.
양보했잖아요. 아이고.
내가 깰게.
<laughs> 뭔 소리야.
이번에 우리 대결할까요? 협동할까요?
대결?
어?
대결, 대결.
그럼 다시 시작.
딱. 님 먼저 가요.
아니 대결인데 님 먼저 가라고 하는 게 어딨어?
어쨌든 그냥 대결이니까 대결이라도 양심을, 뭔 소리야 이게. 어쨌든 내 꼭 이길게. 미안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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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 어?
응? 야!
아니 뭐해? 아니 나 아는데 바로 앞에 있는 거기로 해야지.
아, 그래서 내가 밀어준 거야.
뭐 소리야? 니 때문이야.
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아!
아, 좀 소리는 지르지 말자 솔직히.
여기저기서 곡소리 뭐냐? 아, 내가 질렀구나.
<laughs> 여기저기 곡소리, 여기저기 들려오는 곡소리.
잘 자.
아이, 뭔 소리야 뭐.
<laughs> 나 지금 엄청 헤매고 있거든?
준우왕님 뭐 하세요? 잠자세요? 아, 잘난 척 하다가 역시 잘난 척.
아,
방심은 금물.
이 세상에 이런 말이 있죠. 방심은 금물.
뭐 방귀는 금물?
아이, 방심, 뭐 방귀는 국물이야.
아, 방심, 밥 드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밥 드시면서 폰을 보나, 사람들이?
볼 수도 있지.
착한 아이들.
뭔 소리야? 착한 아이들 안 봐야지.
아, 그래.
<laughs> 님, 나 님 화면 가리기 스킬 좀.
뭐라고?
님.
어디로 가?
저기요.
그래, 가봐.
아, 님 먼저.
아이, 가봐.
아, 싫어.
아, 가봐!
아싸. <laughs> 아! 뭐, 고마 됐다, 했지.
왔어? 용기를.
아직도 한참 남았어, 지금. <laughs>
흑! 아, 버그.
뭐, 마크는 뭐가 안 걸리네.
버그. 걸려!
아, 이 버그?
아이, 버그.
아, 라이더 진짜 버그 완전 많이 걸려. 야, 완전 많아! 진짜. 야, 점프맵 왜 이렇게 많냐?
Don't cry.
야, 이거 대결 맞지?
대절 아닐걸?
아, 대결이잖아.
언제? 언제라고 했어?
아.
알았어, 대절이야. 사실 했어.
자, 아직 근데 한참 남았어, 나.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죠, 제작자님? <laughs>
흐짜. 제작자님이 누군 줄 알고.
그러긴 해.
점프해!
뭐야.
아! 아!
어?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그냥 또, 고기.
고기?
고기 맛있지. 너 약간 꾹꾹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
응?
고기 맛있지.
빨리 떨어져.
싫어. 나 점프맵 장인은 아닌데.
아, 뭐야!
뭐야 저거 슬라임. 아, 설마 저기서 점프를?
점프하라고. 어!
약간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님 어디 있어? 높이 있네. 높이 있네요.
<laughs> 네.
세상에서 절 내려다보는 사람은 별로 없었는데.
뭔 소리야, 님 키 작잖아요.
인가?
<laughs> 아, 자기 키가 작은지도 큰지도 몰라.
내 나이가 몇 살이었지?
응? 님 나이요?
찜질방 상황극.
뭔 소리야?
내 나이가. 아니, 찜질방 상황극에서 내 나이가 몇 살이었지? 나왔잖아요.
몰라. 아니, 나 여기 진짜 안 내려가지고, 진짜.
그래서
안 내려가지고 아니야. 안 올라가지고, 미친. 왜?
내려와서?
응? 야, 이거 안 올라가죠, 절대!
절대 왕자주의.
솔직히 이거 하나는 블럭.
수정하면은 안 돼.
솔직히 이거 사다리 하나를 솔직히 설치하게 해줘.
안 돼.
아, 제발.
안 돼.
아니, 미안해.
뭐가 미안해?
미안해.
뭐가?
이거.
뭘? 아, 야!
야?
아, 님.
아니, 솔직히 내가.
아니! 아! 아!
<laughs>
그러면
다음번에 이제 안 설치.
TP하게 해줘.
아, 여기로? 그래, OP 켜줄게.
뻥 꺼.
응, 스폰 포인트는 안 되고 그냥 TP하게 해줄게.
아니, TP 안 해도 돼. 일단 나 OP로는 바꿔줘.
그래. 그래. 그 대신 스폰은 안 돼.
응.
TP밖에 안 돼.
아니, 그러면 우리 협동하자.
안 돼.
아,
아니, 솔직히 안 돼, 그거는.
알았어. 대절?
대결인데 나한테 한번 TP하게 해줄게.
TP 클래스.
자, 됐어. 허자. 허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게 일본어인지 뭔지 몰라. 근데 TP 기회는 니 딱 한 번이에요. 님.
보스 카토시!
뭔 소리야? 어?
5%입니다.
나 8%입니다.
빨리 내놔.
아, 어. <laughs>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그러게. 잠시만요, 여러분. 네, 이거 꽂고요.
나도 그럼 역전도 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왜 충전이 안 돼? 갑자기. 아, 됐구나.
이거, 나는 왜 충전이 안 돼?
아, 발 치워! 헛!
아! 미친!
아, 떨어졌다.
어?
끝까지는 아니고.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한 3칸 떨어졌어.
아, 잠깐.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충전이?
잘해봐요. 잘하면 언제가 성공할 거야.
근데 죽으면 맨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
응. 뭐야 이거? 아, 버튼? 아, 뭐지?
눌러봐.
아, 버튼 점프맵 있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버튼 눌러서 가는 거야.
헛!
갔어?
알겠다.
어? 갔다고? 성공했음?
다시.
아, 성공 못했군.
헛! 성공! 성공이지?
버튼 점프맵은?
꽤 쉬워. 타이밍만 맞추면. 아.
떨어졌냐?
아!
왜? 아!
아!
으아! 으아! 못했다. 더 떨어지지 않았어.
<laughs> 내 기록이.
죽었냐? 아!
좀 조용히 합시다, 우리.
여기저기 다 독소리 왜
<laughs> 님이 했잖아. 나 근데 지금 초스피드로 올라가고 있어.
지금 나 따라잡고 있어.
님 보여요.
다행이네.
님 왜 그렇게 높이 못 가? 안녕? 내가 너보다 높아. 님 근데 왜 그렇게 점프를 못해?
나 예전에 잘했어.
아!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한동안 마크를 제가 안 했잖아요.
아, 이거 진짜 에바 참치다, 이거 진짜.
요즘 라이더
급식체 진짜. 레알 지린다.
공수야.
뭔 소리야! 이거 진짜 레알 밥도둑이죠? 아, 준우왕님 계속 떨어지는 걸 레알 밥도둑.
네, 바쁘죠.
나도.
안 놀죠?
아, 오지고 지리고.
아니!
아니. 아, 진짜 이거 레알 밥도둑.
버그 걸려. 떨어졌어요?
네. 완전 밥도둑. 밥도둑.
님 때문에 님이 뱃살치기 했잖아요.
<laughs> 뭔 소리야. 실제로?
<laughs> 님이 마크에서 뱃살치기 해서 저 떨어졌다고.
어디서?
여기서.
어디?
여기서. 아까!
여기저기 들려오는 곡소리에서? 뭔 소리야.
아, 안 놀아.
<laughs> 뻥이야. 안 놀아.
지가 한 잘못을 지가 몰라.
아, 오지고 지리고 이거 다큐냐 맥큐냐. 아, 요즘 급식체 모르는 사람 없을 텐데.
따비! 한 살.
아, 거의 다 쓰지 않나? 안기모 씨. 아, 안기모 알지? 콜롬비아나.
응? 그 못생긴 사람? 못생긴 게 아니지.
장삐쭈님 유튜브 구독했음.
그거 샌드박스에서 나온 거 아니?
몰라. 그냥 우리 점프맵이나 하자, 방송이나. 오, 나 조금만 더 하면 된다.
샵?
아니, 아직 슬라임, 아직 버튼 점프맵 안 된 것 같은데. 그 슬라임.
응. 응. 진짜 내가 봤을 때
아직 안 했나? 내가 이길 것 같아. <laughs>
님 방송이니까 제가 봐주는 거야, 님한테.
아니, 좀 봐주지 마.
님 방송에서 찍었죠?
아니, 봐주지 마. 그리고 너 거짓말 치지 마.
진짜예요.
거짓말.
진짜예요.
거짓말.
진짜예요. 제가 진짜 진짜 원 실력으로 간다면
와, 거짓말 치는 거 봐라. 원실력을 하라고.
아까?
응.
원 실력으로.
어차피 그래도 내가 이길 텐데. 나 지금 원실력 발휘하고 있거든.
지금 원 실력 관리 이제 시작했어. 흐짜.
아, 아직 좀 더 올라가야 돼. 아, 이게 그 슬라임이 꽤 높이 있네. 꽤 높이까지 갔었는데 내가 죽은 거네.
자, 저 지금 원래 실력으로 따라잡고 있습니다.
나 지금 벌써 사다리 거긴데.
그냥 원래 실력이라고 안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좀 실력이 더 나아질 뿐이지 막 한 번에 막 역전하고 그런 거야.
그죠? 그니까요.
원래 다른 분들도 다 그래. 어! 오, 반칸 남았다.
아깝다.
한 칸 더 <laughs> 떨어졌으면 난 죽었다.
나 지금 살고 있어.
헛! 나 방금 실화냐?
나 아까 왜? 죽었어?
나!
방금 내가 영상 볼게요. 아마 초보에서 죽었었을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너무 무리했어.
나는 죽은 적이 한 번도 없어, 여기서.
아, 또 죽었다. 아, 또 떨어졌다. 죽긴 하지.
시청자분들한테 거짓말하지 말아요.
아니, 잘못 말한 거야.
내 목소리 근데 시청자분들한테 들릴까? 너무 떨어지는데 뭐 상관없어.
아. <laughs> 님 어딨어?
아! 아, 여기.
아, 한참 위에 있다. 곧 역전해주지. 과연.
아니 내 원실력이라면 3 곱하기 3 곱하기 3은 9야. 그래서 내 원실력이라면 109랑!
뭔 소리야. 님 아까 전에 3분의 1 실력을 발휘했던 거예요?
아까 전에는 저
339라며요. 그러니까 3분의 1.
아니 아까는
안 돼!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아까 잘했는데.
저 이제부터 진짜 실력 가겠습니다.
아, 님이 진짜.
3기를 아까는 중수 실력, 맨 처음에 초보 실력이었습니다. 자, 이제 고수 실력으로 가겠습니다.
난, 뭔 소리야. 난 지금도 완전한 건데, 어?
자, 완전 실력!
아, 진짜. 나도 진짜 완전 실력 하고 있는데 지금 너무 실수를 하고 지금 이게 손에 땀이 차서 지금.
너무 빠르지 않을까?
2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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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편.
여기 둘 다